자, 오늘 레이의 와이퍼 블레이드 와 와이퍼를 통째로 바꾸는 게 아니라 와이퍼 고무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이제 원래 운전석, 조수석, 뒤에 리어까지 해가지고 총 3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운전석은 없대요. 그래서 보조석이랑 뒤에랑 리어랑 이렇게 두 개만 구매했습니다. 자, 이제 한번 갈아보러 나갈게요. 요 앞에 부분만 그냥 이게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데 요거를 롱 노즈를 이용해서 그냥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그냥 그대로 당겨 주기만 하면 얘가 솔솔솔솔 솔솔솔솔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쇠떼기가 분리되고 고무도 분리가 되고, 아이고 바람이 오늘 엄청 부네. 그래서 이렇게 고무가 됐으면 이렇게 암만 남죠. 요 암에다가 이제 새 고무를 연결을 할 거예요. 자, 고무를 분리한 요 와이퍼 대를 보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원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밀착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왼쪽에 있는 데가 여기랑 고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랑 잘 초점이 안 잡히냐? 여기랑 고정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꽂아야 여기가 여기랑 고정이 되겠죠. 그대로 한번 꽂으면 됩니다. 지금 손 하나로 꽂아야 되니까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좀 꽂아질래나? 그냥 쉽게 꽂아지네. 꽂고 이런 식으로 꽂고 여기도 꽂고 그대로 가서 여기도 하나 암이 있죠. 암을 당겨서 그대로 꽂고 얘도 꽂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고정해야 되는 데가 남으니까 여기도 한번 고정을 해줘야겠죠. 여기는 그냥 잡아 당기면 돼요. 두 손으로 해야 되니까 끊을게요. 자, 완성을 했습니다. 보면 여기 끝에, 요 끝에 요런 홈이 있어요. 요런 홈, 요런 홈에 이게 탁 걸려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여기서 이 홈 맞추고 이 홈을 맞추고 이 홈 맞추고 1, 2, 그 다음에 3, 4를 맞추려면 여기 끝까지 얘가 안 가요. 왜 안 가냐면 여기에 홈이 있는 데까지 얘를 밀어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끝에 왔을 때 얘가 여기까지 요 구멍까지 들어가도록 요 그냥 요거를 센게 밀어주고 그냥 잡아 당겨주면 여기 쏙 들어가요. 이게 고무기 때문에. 그러면 앞에 블레이드 이 고무만 바꾼 거예요. 이 블레이드 고무만 살 때 이 고무만 주는 게 아니라 같이 들어있는 요런 요 철, 이 프레임 있죠? 이 철 프레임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기존 거는 신나게 제끼시고 그 다음에 새 거 그냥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쉽죠?